안녕하세요. 저는 색종이와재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각귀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요, 여기 가위, 풀, 그리고 네임펜이 필요하고요. 여기 연한 살색, 일반 색종이를 가로로 사분의 일 조각, 면살구색, 일반 색종이 두 장, 그리고 여기 눈썹, 눈, 그리고 발톱, 그리고 손, 그리고 입, 하트, 그리고 요런 무늬들이 필요합니다. 요런 무늬들은 여기 요 자주색 부분 있잖아요. 여기 부분 할 때 쓸 겁니다. 이제 각귀의 얼굴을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연살구색을 반 접어주세요. 그리고 요 윗변과 요 중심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심에 맞춰서 이 센티미터를 이렇게 재주고요. 여기도 이 센티미터 이렇게 재줍니다. 그리고 요 변과 여기 요 선 끝부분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근데 여기랑 여기 중에서 이쪽 변이 더 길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똑같이 이 센티미터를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여기 부분을 이렇게 비스듬히 접고 여기도 이렇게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요 끝을 중심으로 해서요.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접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계단 접기에서 조금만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좀 비스듬하게 이렇게 접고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접고 여기도 이렇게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면 각귀 얼굴 완성! 우선은 요거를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요 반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랐으면 요 한쪽을 반을 접고 그리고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대문 접기를 해주고요. 요거를 반 접어주세요. 그리고 요거를 요렇게 요 변과 요 중심선이 만나도록 요렇게 요렇게 접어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를 요 선과 요 중심이 만나는 요 지점을 해서 그어서 요렇게 접어줍니다. 여기도 요렇게 선이 있잖아요. 여기서 요 만나는 요 중심을 이렇게 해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펴서 반대편으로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펼쳐서 요거를 요 두 선 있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러면 각귀의 다리 완성! 이제 각귀의 뒷다리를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앞다리 접고 남은 여기 반틈의 색종이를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요거를 반 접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접었던 앞다리 있잖아요. 그거를 여기다가 붙여줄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 아까 요거 접었잖아요. 요거를 반, 여기 있잖아요. 요 중심선과 요 중심선이 요렇게 만나서 요렇게 풀칠해 줄 거예요. 여기 이렇게 풀칠을 해서 요렇게 이렇게 풀칠을 해줍니다. 이렇게 딱 맞게 하지 말고 좀 튀어나가게 이렇게 해서 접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면 각귀 다리 완성. 이제 각귀의 다리 부분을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요 큰 요거 있잖아요. 요 큰 무늬를 이렇게, 그리고 요거 여기 요 부분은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나오는 부분은 뒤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뭉칠해서 이렇게 붙여주고요. 여기도 다 풀칠해서 요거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각귀의 다리 부분이 완성됩니다. 각귀의 머리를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다가 눈에다가 풀칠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입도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여기 눈썹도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고요. 여기 눈썹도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일단은 꾸며주기는 완성됐고요. 여기 이렇게 코랑 여기 눈에다가 이런 자국들도 이렇게 그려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이 해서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각귀의 얼굴 꾸미기가 완성됩니다. 이제 각귀의 몸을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걸 반 접고 여기서 또 반을 접고 펼쳐서 여기는 벌어지고 여기는 여기 안 벌어집니다. 요거를 이렇게 대문 접기 해주세요. 다시 다 펴줍니다.
요거를 요 변과 요 변이 만나도록 할 거예요. 요 변과 요 변이 만나도록 이렇게 계단 접기를 해줍니다. 여기도 요 변을 이렇게 바깥으로 접고 요거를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러면 요런 모양이 돼요. 요거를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대문접기 해주세요. 여기 나오는 부분은 이렇게 펼쳐 눌러 접어주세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이렇게 나오는 부분은 이렇게 펼쳐서 눌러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이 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고요. 여기도 이렇게 눌러서 대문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완성되면 요거를 조금만 밑으로 내려 접어줄 거예요. 조금만 이렇게 밑으로 내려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이렇게 내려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은 조금만 이렇게 이 부분을 접어주세요. 그러면 각귀의 몸 완성! 네, 이렇게 각귀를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이 하트에다가 이렇게 붙여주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풀칠해서 이렇게 붙여주고요. 여기도 풀칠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 팔찌도 이렇게 붙여서 감아줍니다. 이렇게 감아주고 여기도 이렇게 풀칠해서 감아줍니다. 그러면 각귀 몸 꾸며주기 완성! 네, 각귀를 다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계단 접기 있는 곳 틈을 이렇게 이렇게 풀칠해서 사이에 넣어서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도 이렇게 풀칠해서
이렇게 붙여주면 각귀 완성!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 다시 만나요. 안녕!